안녕하세요, 큐벨입니다. 제가 오늘은 바로 오늘 시간에는 치이회사의 레이팅과 레이션의 장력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장력 조절하면 누구나 쉽다고 생각을 할 텐데 레이션이나 레이팅 같은 경우는 좀 다르게 나왔어요. 이게 캡이. 그래서 그 캡 여는 방법도 리뷰에 설명드렸지만 좀 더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레이팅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레이팅. 일단은 엣지 조각을 빼주고 코너 조각도 빼줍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. 잘 보이시나요? 잘 보이시겠죠? 자, 어쨌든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 이 위에 부분이 아니라 이쪽 아래 부분을 손을 넣어서 힘으로 쫙 올려주세요. 그럼 빠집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태에서 드라이버가 있으면 드라이버로 왼쪽으로 돌리시면 풀어지는 거 오른쪽으로 돌리면 됩니다. 조이는 겁니다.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돌려주면 됩니다. 그다음에 낄 때도 다시 끼고, 네. 이런 식으로 해서 장력 조절을 하는 겁니다. 자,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레이션 장력 조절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아무면 하얀면으로 해볼까요? 그래서 쫙 빼줍니다. 엣지 나오죠? 코너 나오죠? 다 빼줘요. 그러면 또 이렇게 됩니다. 똑같아요. 레이팅 레이션 생긴 게 화질을 맞추고, 그래서 이쪽 또 밑에 위에 거 말고 밑에 부분에 손을 넣어서 딱 위로 빼줍니다. 자, 그러면 되는데 이게 엣지 조각이 엄청 두꺼워서 빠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캡이 막. 그래서 이것도 왼쪽 오른쪽 똑같이 돌리면 됩니다. 이렇게 간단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너무 간단합니다. 이 장력 조절 방법이 너무 간단해서 벌써 끝났네요. 네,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네, 그렇다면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레이팅, 레이션을 갖고 또 뭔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큐벨이었습니다.